안녕하세요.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께 매력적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 시간은 약 이, 삼 분 정도로 짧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. 현대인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죠. 그래서 복잡한 설명을 줄이고 요점만 간단하게 전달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. 강동구 암사동 메이저 아파트 삼십일 평 이백사 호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감정가 육억 이천이백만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사억 구천칠백육십만 원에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방 세 개, 주방 및 식당, 거실, 욕실 두 개, 발코니 현관, 넓은 지하주차장, 오 호선 명일역 도보로 약 십 분 거리, 팔 호선 암사역사공원역 도보로 약 칠, 팔 분 거리, 암사 재래시장, 신암중, 강일중, 선사고등학교 근접, 평수에 비해 저평가된 아파트입니다. 경매가 어렵다고 느끼시, 느끼셨나요? 입찰부터 입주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울, 경기 전 지역에서 다양한 경매 물건을 찾을 수 있으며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동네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. 경매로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부동산을 구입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본 물건은 법원 기록과 유료경매 사이트 기준으로 확인된 안전한 물건입니다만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천억 원이 넘는다는 점을 아시나요? 전문가의 도움 없이 섣불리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. 저희는 경매 전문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로 삼십 년 경력의 실전 노하우로 여러분의 성공을 돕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신청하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